하나님 감사합니다. 1년 마지막 때 우리의 이 연약함들을 뒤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거듭남의 은혜를 주세요. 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주장하시는 <laughs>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laughs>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6절로 16절입니다. 사무엘상 18장 6절로 16절. 왜 놓지 못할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골리앗하고 골리앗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는데 이 사울이 왕이 되어 군대를 끌고 나갔죠. 그러나 골리앗이 두려워서 싸우지 못하고 그만 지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 이 소식을 살피고 가져다 주기 위해 왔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이 골리앗 앞에 서죠. 그리고 물맷도 가지고 나가서 싸워서 이깁니다. 골리앗이 죽으니까 블레셋이 결국은 질 수밖에 없는 <laughs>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이 군대가 그때 뭐 무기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이 사울하고 아들 요나단만 칼과 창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막대기 뭐 그런 거, 농사짓는 연장들 그게 무기였는데 결국 칼과 창을 가진 블레셋을 이기게 되죠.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왔더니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이스라엘 모든 여인들이 성읍에 나와서 노래하고 춤을 춥니다. 환영하는 거죠. 이걸 뭐라 그러죠? 승전, 승전가, 개선하는 겁니다. 승전하고 이렇게 돌아와서 사람들의 축복을 받는 거죠. 이 축복의 시간인데 이 축복의 시간이 결론적으로는 하지 말았어야 될 일이 됩니다. 이 일 때문에 사울과 다윗이 평생의 원수가 되어지죠. 1년 마지막 때 뒤돌아보기 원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지하철을 타고 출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고속전철 타고 출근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 가면은 이 지하철, 전철, 그 다음에 기차 타고 막 장거리 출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집에서 준비를 다 했어요. 출근할 준비를. 기차역까지 왔습니다. 전철이 고장난 거예요. 전철. 고속전철이. 그냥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서울, 부산보다 더 먼 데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직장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속전철이 망가지니까 고장나서 못 가는 거죠. 난 준비 다 했고 직장도 저기 있는데 나를 왔다 갔다 옮겨주는 전철이 망가진 것이죠.
저희 집이 오늘 아파트 그 엘리베이터 수리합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오후까지 엘리베이터가 작동이 안 돼요. 저희 집이 17층인데 그러니까 아침에 내려오면 오후에 가야겠죠. 왜냐면 작동이 안 되니까. 신앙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를 끌고 가고 옮겨주는 게 있어요. 마치 고속전철과 엘리베이터와 같이. 엘리베이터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작동이 안 하거나 고장나면 올라갈 수가 없죠. 1층에서 하나님 나라까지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는 이유는 망가진 거죠. 엘리베이터가. 그게 뭘까요? 영적으로 믿음입니다. 믿음. 여러분, 우리 믿음이 망가지면요, 고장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 잘 나갔어요. 근데 믿음이 작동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더라. 근데 처음부터 믿음이 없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은 뭐 아예 하나님께 안 나갔던 분들이니까. 근데 예전에 믿음이 좋았어요. 근데 어느 날 믿음이 고장나요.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죠. 사울이 믿음이 좋았죠. 사무엘이 사랑했습니다. 사울을. 키도 크고 순종하고 잃어버린 아버지의 염소 찾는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막 축복해서 영도 임하여 마치 예언자와 같이 되었고 선견자와 같이 되었죠. 사울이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을 통하여 믿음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 이후로 사울이 하나님께 나가지를 못해요. 끊어진 것이죠. 왜 그런가? 왜 오늘 이 사울의 믿음이 망가졌는가? 이거죠. 노래를 들었어요. 귀에 들렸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를 했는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가 어디까지 가냐면요, 이스라엘 모든 땅 블레셋까지도 갑니다. 이게 그냥 유행가가 돼버려요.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사울이 그 말을 들을 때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말을 듣는 그 노래를 듣는데 마음이 상한 거죠. 왜 그래요? <clears throat> 자기는 왕인데 그래도 이 소년 다윗보다 자기가 높아져야죠. 뭐 다윗이 골리앗 죽인 건 맞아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다 모아서 전쟁에 나간 것도 자신이고 가서 그래도 지지 않고 버티고 있었고 그 다음에 백성들을 붙잡고 있었고 자기가 수고한 게 너무 많은 거죠. 그런데 그게 인정을 못 받고 이 어린 소년 다윗이 갑자기 나타나서 그냥 한 번만 잘한 건데 한 번만 인기가 글로 다 가버린 거예요. 그게 불편한 거예요. 불쾌. 이 불쾌한 마음이 계속되니까 화가 난 분노하였습니다. 분노. 그리고는 다윗을 쳐다보는데 저 아이가 야, 인기도 얻고 백성들 마음도 다 얻고 마지막에 얻을 건 자기가 논리가 세워졌는데 오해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 나라 말고 무엇이 있겠냐. 스스로 날 죽이고 이 나라의 왕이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아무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혼자, 스스로 혼자. 그래서 그날 이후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주목은 뭐예요? 그 다음부터 다윗만 보이는 겁니다. 다윗만. 다윗이 웃어도 오해를 하고 혹시 뭐가 딴 생각이 있는 게 아니야? 왜 웃지? 다윗이 뭘 하면 뭔가 어딜 가지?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다윗만 보이는 겁니다. 이게 병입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불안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다윗이, 이 사울의 믿음이 망가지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냐면, 이 노래를 들은 다음 불쾌감, 분노, 그 다음에 다윗만 보이기 시작할 때. 베드로전서 5장 6절로 8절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로 8절. 베드로전서 5장 6절 8절에 이렇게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베드로전서의 이 고민 중 하나는 양무리를 치는 거예요. 5장 1절을 보면 너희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장로된 자, 누구야? 장로, 교회, 베드로와 같이 교회를 다스리는, 이때 목사님일 수도 있고, 그쵸? 교회 리더들. 너희가 양무리를 치되 하나님의 양무리라고 생각하고 치라는 거예요. 2절을 보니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해서 하고 너희 이득을 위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득을 위해. 그럼 진짜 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영광의 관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로들은 양을 치는 때 하나님이 맡기신 거야. 그래서 자원해서 기쁘고 억지로 이득을 취하지 않으려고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양이 된 젊은 자들은 순종하고 겸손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기냐? 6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런데 장로님들이, 교회 리더가 젊은 성도들을 치리할 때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근심. 말을 안 듣는 것도 있지만 특출난 젊은 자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더 영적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많이 배운 사람일 수도 있고 장로의 권위가 떨어지는 것이죠. 이런 갈등. 그래서 이 치리하는 일에, 다스리는 일에 근심이 생겨요. 그래서 5장 7절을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거 붙잡고 기도 많이 하잖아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럼 우리 밥 먹고 사는 일, 돈 문제, 사람 문제 이런 건 줄 알고 이거 주께 맡기고 기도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이 얘기하는 염려는 뭐냐면 교회 리더가 교회 성도를 치리하는 일에 염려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분이 내 말씀을 들을까? 왜 교회 오지 않지? 왜 가르쳐도 안 되지? 변화가 없지? 이런 염려. 여러분 먹고 사는 돈 문제, 애들 기르는 염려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걸 적어놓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고 교회 오지는 않고 예배도 안 드리면서 다 맡겼어. 주님이 알아서. 그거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착각입니다. 치리에 대한 염려예요. 어떻게 하면 더 잘 치리할까? 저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야, 혹시 이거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 염려를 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교회 안에서도요. 마귀가 그 틈을 찾아와서 그 틈새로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성도들을 돌볼 때, 아, 저분은 왜 저렇게 하지? 계속 오시지도 않고 말도 안 듣고, 야, 삐딱선 탄 것 같고, 그 사람만 주목하여 보면요. 그 사람과의 내 관계 속에 이게 틈이 생긴다는 거예요. 틈. 그래서 마귀가 그 틈으로 들어와서 다 휘젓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교회 장로들에게 권하는 게 뭐냐면 성도들과의 이 관계 치리할 때 마귀가 들어올 틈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그 틈이 뭐예요? 시작이 염려라는 거예요. 염려. 저 사람을 염려하고 그 사람 때문에 근심하면 그 근심에 반드시 마귀가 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게 만들고 잘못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러니까 마귀를 이기는 방법이 뭐냐면요. 성도하고 관계를 잘하는 거예요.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가 좀 부족하고 때로는 뭐 넘치고 뭐 여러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거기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염려하지. 그래도 열심히 하실 거야. 그래도 언젠간 변화될 거야. 이렇게 염려하는 순간 그 근심에 마귀가 낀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여러분 그러면서 뒤에 은혜 아래 굳게 서라는 거예요. 은혜 아래. 오늘 사울이 하는 일은 뭐죠? 왕이니까 이스라엘을 치리해야 되죠. 하나님이 처음으로 기름 부은 왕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해야 되는 일은 나라도 정치도 군대도 잘 다스려야 되지만 자기 백성을 하나님 마음으로 다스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마음으로. 그런데 다윗을 보는데 치리하는 일에 염려가 생긴 거예요. 야, 저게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야, 이제는 나라를 뺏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쓸데없는 염려가, 그게 뭐예요? 시기심이 생긴 거죠. 질투가 생기고. 염려가 시기 질투로 바뀝니다. 그러면 마귀가 틈탄다는 거예요. 그 다음은 다윗만 보이는데요. 다윗만. 전부 마귀의 눈으로 보이는 거죠. 다 오해합니다. 마귀가 사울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틈을 주고 틈을 주고 시기 질투 분노 오해하였더니 10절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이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힘있게 내렸대요. 그러니까 악령에 붙잡힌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쓸데없는 거를 많이 봅니다. 쓸데없는 거를. 세상에 나가서도요, 갑자기 차를 봐요. 집을 봐요. 뉴스도 쓸데없는 거 많이 보고 스스로 근심 염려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쟁이 일어날 것 같대. 나라가 이렇게 될 것 같대. 지금은 뭐가 안 된대. 대출이 다 막혔대. 그래서 쓸데없는 염려를 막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것만 주목하는 거죠. 마귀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악한 영이. 그 틈으로 근심을 통하여. 그랬더니 그 집안에 정신없이, 그다음부터 정신없이 말하기 시작한다는 거야. 떠벌리고. 뭐예요? 이날부터 여러분 사울은 마귀에게 붙잡힙니다. 악한 영에게. 어느 때까지 붙잡혀요? 죽을 때까지. 이날 사울을 미워하여 시기 질투심을 가져서 다윗을 주목했는데 그날 들어온 악령이 여러분 사울 죽을 때까지 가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잠깐 왔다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뭘로만 다스려져요? 찬양. 근데 그걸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회개기도 하고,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다윗을 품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 틈을 메꿨어야 되는데 이거를 틈을 조금 주니까 이게 점점 커서 대문이 되어진 거죠. 그랬더니 내 마음, 다 사울의 마음에 악령이 하나가 아니라 막 여러분 막 시온의 대로처럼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찬양을 들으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찬양을 들어도 악령이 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찬양 들으면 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먼저 내 믿음을 점검하시고 찬양을 들어야지. 악령이 찬양을 듣는데도 악령이 뛰어요. 교회 안에 뭐 예배 안 드립니까? 찬양 맨날 부르지. 그런데 뭐예요? 손에 들고 있는 단창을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다윗이 피하니까 벽에 박히더라. 그날 이후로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래서 그날부터 뭐가 돼요? 사울 다윗에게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럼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는가? 다윗은 아직 어린 소년이에요. 자기를 지켜줄 형제도 없고 그냥 불러서 와서 악기하라 그래갖고 하고 있는 거고 그냥 섬기고 있는데 전쟁 날 때 하나님 감동을 주셔서 나가 싸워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건데 사울이 막 눈이 돌아가고 창을 던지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한테 얘기도 못하고 말하면은 또 거봐 내 말이 맞지 네가 마음이 돌아갔지. 이때부터 다윗이 한 일이 뭐냐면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틈을. 마귀가 들어올 틈을. 그래서 시편 5편입니다. 시편 5편 8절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 다음부터 다윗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기. 하나님이여 나를 저 악인들 사이에서 건져주세요. 그 다음에 6장을 보면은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내가 수척하게 되었사오니. 하나님 내 뼈가 녹아요. 3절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그 다음 8절을 보니 악을 행하는 너희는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그 다윗이 한 일은 뭐예요? 계속 기도하는 일입니다. 계속 기도해서 하나님 내 주변의 악인들을 정리해 주시고 하나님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와 내 생명을 짓밟으려고 해요. 도와주세요. 다윗이 한 일은 뭐예요? 마귀가 들어올 틈을 주지 않기 위해 홀로 가서 울며 기도하는 것이죠. 틈을 벌려주질 않는 거예요. 사울은 이런 시간이 없죠. 그냥 바로 확 틈이 열리니까 악령이 들어온 것이죠. 결론이 어떻게 되는가? 결론. 계속 사울은 여러분 더 악해지고 다윗은 하나님 붙잡고 연단하는 거죠. 기도하고 맨날 울고 앞에서는 그런 것 같지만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기도하니까 맨날 울어요. 두려워요. 악인들 사이에 있어요. 근데 도망가지 않고 뭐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죠. 지혜를. 그랬더니 14절을 보니 천부장으로 세웠는데 다윗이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즐거울 때 그렇게 지혜가 생긴 게 아니라 두려울 때, 여러분도 나가 직장에서 일할 때, 사람들 다스릴 때, 근데 오해받고 악한 것들로부터 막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울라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와 틈을 벌리지 않게 내가 저거 죽여버려. 내가 홈페이지에다가 그냥 익명으로 글을 올려버린다. 아니면 복사해서 다 뿌려버리든지 막. 여러분, 이거 다 마귀가 주는 생각이거든요. 근데 끝까지 붙잡고 인내하고 견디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나 묻고 참고 했더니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지혜를. 그랬더니 사울은 다윗을 이제 뭐예요? 그 지혜를 보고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하나님의 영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점점 강성해지고 두려운 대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년 마지막 때 여러분 삶 가운데 꼭 하셔야 되는 거, 시기 질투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시기 질투를. 쓸데없는 거에 주목하시지 말아야 돼요. 세상에. 여러분, 눈으로요, 여행지만 한번 보죠. 여행지만 한번 꽂혀서 주목하잖아요. 여행지만 보입니다. 옷만 보이면, 옷에 주목하면 여러분 옷밖에 안 보여요. 차에 주목하면 차밖에 안 보이고. 그러니까 1년 마지막 때 해야 되는 엉뚱한 거에 주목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오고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주목하라는 것이죠. 자, 이날 이후로 사울이 어떻게 되는가? 다윗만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사무엘상 31장입니다. 마지막에 다윗이 도망갈 데가 없어갖고 블레셋 땅에까지 도망가잖아요. 블레셋 땅. 누구 골리앗 죽인 그 사람들에게. 31장, 사무엘상 31장 결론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안 산에 엎드려 죽으니라. 다윗이 거기 있다는 얘기를 듣고 사울이 쫓아온 거죠. 겁도 없이. 그랬더니 블레셋이, 야, 사울이 이스라엘이 온대. 나가서 싸우잖아요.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추격하여 죽였다는 거예요. 어디서? 길보아산에서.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리고는 나를 죽이라. 결국은 죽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기를 오늘 다윗이 죽었도다. 사울이 죽었도다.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산에서 죽었대요. 사울의 머리를 베고 블레셋이 31장 사울의 머리를 잘라서 벽에다가 박아버렸다는 거예요. 벽에다가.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니라. 결국 누구에게 죽었어요? 블레셋에게. 누구 때문에? 다윗 쫓아가서 시기 질투심 때문에 죽을지 살지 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왜 망하는가? 여러분, 시기 질투가 들어오면요, 분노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럼 그것만 쫓아가다가 마지막에 죽는 것이죠. 이게 악한 영에 붙잡힌 자들의 최후입니다. 결국 내가 주목하는 것으로 망하는 것이죠. 1년 마지막 때 우리 사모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장로님들에게 주는 말씀이 뭐냐면, 야, 그거 염려하지 마. 치리하는데 한 사람에게 집중하지 마. 그 사람만 보지 마. 그러다 큰일 나. 그 시기심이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면 분노가 되면 그 사람 쫓아가다가 네가 죽는다는 거예요. 네가. 마귀가 여러분 다윗을 쫓아가다가 사울 죽을 자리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주목되기 시작하면, 아, 이거 아닌데. 근데 왜 이거밖에 안 보이지 계속. 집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결국 망하는 길인 것이죠. 그래서 1년 마지막 때 사모하는 거 오늘 하나님 우리 안에 시기 질투 이거 내려놓게 도와주세요. 시기 질투. 내가 더 높은 사람인데, 내가 더 많이 배운 사람이다, 이 정도 해야 되는데 늘 남하고 비교하고, 그럼 그 틈으로 마귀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아, 저 사람보단 좀 좋은 집에 살아야지, 더 가져야지, 뭐 해야지. 그리고 그게 죽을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1년 마지막 때 사모하는 거, 하나님 사람과 비교해서 시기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시기심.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시기심을 내려놓게, 질투를 내려놓게 도와주세요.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 이거를 여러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이 사람보단 잘 돼. 그게 기도 제목이 되어지고, 하나님 저 교회보다는 우리가, 그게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되어지고, 가인과 아벨이 예배하잖아요. 결국 가인이 시기와 질투로 예배하다가 뭐야, 아벨만 보이는 거죠. 그 때려 죽이고 마귀에게 틈을 보인, 결국은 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1년 마지막 때 시기 질투를 다스리시고, 이거 성령으로 여러분 다스리셔야 돼요. 그리고 내 이 모든 삶에 내 마음에 마귀가 들어오는 틈을 다 메꿔야 되는 것이죠. 그럼 억울할 거예요. 그럼 인내하고 기도하세요. 다윗처럼. 그냥 우세요. 하나님 앞에. 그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 너는 그 문제에도 마음의 틈을 열지 않았구나. 그래서 다윗이 평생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마귀에게 마음의 틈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번 실수했어요. 그러나 회개하고 그 틈으로 악한 마귀가 들어오지 않게끔 다시 정리한 것이죠. 평생에 마음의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이 위대한 왕 치리자가 되어지는 거죠. 야, 염려하지 마. 다윗이 밑에 그 요압 장군이 있었거든요. 다윗이 두려워했습니다. 요압 장군을.
다윗 막 무시하고 그랬어요. 요압 장군이 얼마나 무서운지 삼국지에 나오는 뭐 그런 장군들이 밑에 많이 있었다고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처럼 그들을 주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 그냥 품고 그냥 기도하고 그 관계 속에 절대로 마귀가 들어올 틈을 만들지 않은 거죠. 늘 기도해서 시기, 질투, 분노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워주신다. 1년 마지막 때 여러분, 오늘 이 사울, 내 안에 있는 사울, 이 마음 여러분 다스리실 수 있는, 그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야, 믿음 생활한 지 오래됐는데 왜 저걸 내려놓지 못할까? 금년 11월 여러분 이거 내려놓고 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예전엔 믿음이 좋았는데 믿음이 어느 때부터 작동을 안 합니다. 사울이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믿음이 좋았습니다. 작은 일을 감당할 때, 사람들이 높여줄 때, 전쟁이 없을 때. 그러나 전쟁이 있고 두려운 일이 생기니까 하나님보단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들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다윗 골리앗을 죽였는데 두렵습니다. 시기 질투로 그를 바라봅니다. 분노합니다. 자기를 높여주는 것보다 다윗을 더 높여서. 그랬더니 그 틈으로 그 염려에 마귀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결국 악한 영이 주인이 되어집니다. 결국 악한 영에 끌려 마지막은 다윗만 쫓다가 결국은 블레셋에서 죽고 목이 자르고 벽에 못 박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믿음은 잘 작동하고 있는가? 사람들 속에서 시기 질투 다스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다윗처럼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원수 마귀 사탄이 아버지 들어오지 않도록 틈을 메꾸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시기 질투를 다스려 주세요. 지금 그것만 보입니까? 그 보이는 주목하는 곳으로 마귀가 들어올 것입니다. 사람도 보지 않게 하시고 환경도 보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